오늘은 이제 28강 제목은 감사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누구나 사람이 자기한테 잘해주면 감사하죠. 그런데 그 잘해준다는 것에 대해서 이것이 잘해주는 것인지 못해주는 것인지 그 판결을 당사자가 그 임의대로 그렇게 판정을 해버리면 상대방은 우리 자신을 위하여 어떤 일을 일으켰는데 우리는 그 사실을 모르고 마치 나를 해롭게 한다고 오해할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되면 제대로 상대방이 드는 호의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게 되죠. 쉽게 말해서 감사에 대해서 할 때 성경에서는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분명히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감사할 것 따로 뽑아놓고 감사하지 않을 일 따로 뽑아놓고 그래서 감사할 것만 감사하겠다고 이런 식으로 나와버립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언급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문제가 많다는 겁니다. 근원적으로 문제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 앞에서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이어져야 된다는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동행한다는 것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감사할 것 따로 뽑아놓고 이거는 죽어도 감사 못할 것 따로 뽑아놓는 감사할 것과 감사하는 것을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판단한 그 자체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그 문제점을 들추실 수는 없는 겁니다. 그걸 밝혀놓아서 결국은 모든 일에 무슨 일이 일어났든 간에 감사하는 사람으로 백성으로 전환시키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이스라엘에 함께 동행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나왔을 때 이제 애굽에서 이렇게 너희들을 탈출시켰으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들이 머리 서서 알아서 성실과 열심으로 알아서 내가 기다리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오너라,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과 함께 동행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그 상태가 바로 약속의 땅, 천국인데, 애굽에서 살던 그 행세와 버릇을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뭔가 그 오는 도중에 수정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뭐를 수정해야 될까요? 감사할 것 내가 정하고 이것은 감사 안 할 거니까 감사 안 할 거야 라는 그러한 고집, 이제 기존의 관념들, 이것은 스스로 보고 고치라 하면 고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나서서 그들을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면서 약속의 땅에 골인하도록 그렇게 친히 이끄시는 겁니다. 이거는 구원의 과정에 있어서 제가 방금 구약 이야기했지만 신약도 똑같은 원리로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우리와 함께 있다는 그 증거가 뭐냐 라고 말씀 물으신다면 이렇게 답변해도 괜찮습니다. 전에는 이런 이런 것은 감사하고 이런 것은 나 감사 안 할 거야 라고 자기가 임의대로 감사할 것과 안 할 것을 이렇게 구분 지었는데, 주님의 성령이 함께 있고 주님이 함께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밖에 없는 그런 일들만 일어났다는 것으로 마음이 바뀌어지시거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그 어떻게 바뀌는가? 그 바뀌는 방식은 뭐냐? 그거는 구약의 애굽에서 나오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실시한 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도 장차 신약에 똑같은 방식을 했는데요. 먼저 구약부터 이야기한다면 애굽에서 그들이 즐겨 먹던 모든 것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물도 제공하지 않았고 양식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구원받았다는 아주 짧은, 짧은 시점에 구원받은 기쁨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그걸 뒤로 하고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땅으로 가면서 감사는커녕 매 순간마다 원망과 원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와중에서 하나님과 백성들의 중재에 나선 모세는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괴로웠습니다. 백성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모세에 대해서 원망하고 이것은 곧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들이 원망하는 것은 왜 먹을 것과 가장 입을 것, 그리고 마실 것, 가장 기본적인 것이 잠잘 것, 이런 기본적인 것이 왜 해결이 안 되는데 우리 보고 뭘 더 요구하느냐라는 식으로, 이게 하나님과 함께 있는 이 즐거움이냐 하는 식으로 대들었습니다. 자, 어디가 문제일까요? 그들의 문제점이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 갖고 있는 것을 추가적으로 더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근원적으로 싹 뺏어버리고 오직 천국에 필요한 그런 것으로 대체해서 그들에게 제공하시는 겁니다. 하늘나라에 필요한 것, 그러니까 하늘나라에 필요치 않은 것을 빼버리고 하늘나라에 꼭 필요한 것만 그들에게 고스란히 주기 위해서 뺏는 과정과 더하는 과정의 속에서 그들은 놓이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천국에 필요 없는 건데 그냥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뺏어가니까 거기에서 그들은 본능적으로 불만과 불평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주시고자 하는 게 뭘까요? 만나였을까요? 아니면 생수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자신도 모르는 그 원초적인 그 죄에 대해서 그걸 노출시켜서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용서가 있어야 천국에서 살 수 있습니다. 그 용서가 있기 위해서는 그들은 왜 용서가 가장 무엇보다도 가장 귀한 것이 용서일 수밖에 없는가를 그 이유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들의 기본적인 바탕을 뜯어내는 작업을 주께서 하신 겁니다. 똑같은 비슷한 그 하나님의 작업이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흔히 오병이어를 하죠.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는 그 장면에 여기 주님께서 그걸 이적을 베풀었습니다. 빈들이고 광야고 때도 저물었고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요구했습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세요. 또 예수님도 먹을 것을 주어라고 먼저 언급을 하셨습니다. 자, 그럴 때 그들은 그들이 필요한, 그들이 지금 끼니가 필요한 그 끼니를 주시는 걸로 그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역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5,000명을 다 먹었을 때, 그리고 거기서 배부르게 먹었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차게 남았습니다. 자, 이 사실을 나중에 요한복음 6장에서 이런 사실을 해석을 하는데 이렇게 해석합니다.
너희들께 떡을 준 것은 그 떡은 결국 너희를 살릴 수 없는 떡을 너희들은 나에게, 이 예수에게 원했다라는 것을 고발한 차원에서 떡을 주신 겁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 우리에게 기적이다, 놀라운 능력이다 하고 주신 것은 그 기적과 능력이 결코 하나님이 원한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원했던 능력과 기적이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너희들이 그런 기적과 능력을 원한다는 것은 너희들이 왜 천국 갈 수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로 태어났는가, 그것을 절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으로 그 인간들로 하여금 무턱대고 하나님께 그런 기도와 그런 간구를 하게 하게끔 그렇게 하나님께서 유도하신 거예요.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거 필요합니다. 이거 주셔야 감사하고 저거 주셔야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의 항목, 기뻐하는 항목을 그들은 솔직하게 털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으로 주께서 몰아넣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그 하늘나라에 필요 없고 지금 자기의 명예와 체면과 자기의 생존에 필요한 것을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들의 근원적인 죄에서 나온 죄의 열매였고 육신의 열매였습니다. 그렇게 다 인간의 죄들이 노출되고 난 뒤에 주님께서 그 다음에 정작 사는 것은 너희들이 원하는 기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이 십자가 피로 산다고 피라는 것을 앞에 제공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누구냐? 예수님을 메시아를 이렇게 피 흘려 죽게 만든 그 당사자가 누구냐? 박해자가 누구냐? 바로 너희들 자신이다. 라는 박해자 입장에서 예수님이 피해자로 엮어질 때 그 엮어진 통로를 통해서 용서의 피가 흐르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는 방식이고 이 방식 외에는 어느 인간도 천국에 간 사람이 없습니다. 마음껏 자기의 속내를 드러내면서 기도하세요. 그리고 성령을 받으시면 그 제가 충실히 기도한 그 기도의 모든 것이 주께서 십자가 피 흘릴 수밖에 없는 우리가 감추어 놓은 죄라는 것이 발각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 때 진정한 아무것도 없어도 감사가, 용서해서 감사가, 긍휼로서 자비에서 감사가 터져나오는 겁니다. 이것이 감사입니다.